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신청으로 들어온 김치 토핑 만들어 볼 건데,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온님께서 신청해 주신 거예요. 한글로 이온님. 일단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천사점토에다가 이렇게 요걸로 이 밀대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좀 얇게 만들어 주세요. 두께는 좀 있게. 그런 다음에 이런 단면도로 이렇게 칼집을 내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말려주시면 끝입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옐로우 그린으로 염색을 시켜주시면 되는데, 이 물감으로 준비물 소개는 바로 안하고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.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붓이랑 물, 붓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묻혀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꼼꼼하게 칠해주시면 안 돼요. 약간 조금 흰 부분이 보이도록 해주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주셔서 <clears throat> 약간 흰 부분이 있도록. 그리고 이거 무조건 다 마르고 나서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럼 천점이 이렇게 너무 말랑말랑해져가지고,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 말랑말랑해져가지고 이렇게 물러져요. 그래가지고 이쁘게 완성하지를 못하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에요. 헐, 대박. 2분 만에 끝냈어. 이렇게 해서 붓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 나중에 쓰면 되고, 이렇게 해주시고 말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돼요. 이제 이게 제 김치인데 만드는 영상은 따로 올리지 않을게요. 그냥 설명만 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말려주세요. 이렇게 얘 버리고, 이거 옐로우 그린 색깔인데 연두색으로 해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이제 얘를 단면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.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막 잘라주세요.
왜 안 잘려? 잘려! <laughs> 아, 힘들어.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그릇에다가 그 접시 요런 데다가 저는 이거 제일 작은 스티로폼 공에다가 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줘서 그 정도 크기에 맞다 싶으면 이제 레진을 이용해서 빨강색, 이거 버밀리온 색깔인데 주황색으로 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근데 permanent yellow light로 색깔을 너무 빨갛게 해주시면 안 이뻐요. 그래서 색깔을 조금 적당하게 맞춰주신 다음에 이 고춧가루 표현제에서 입자가 제일 작은 거, 너무 큰 걸로 하면 이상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작은 것들을 조금씩 뿌려가지고 이렇게 완성시키면 됩니다. 되게 쉬워요. 쉬워요. 이지 이지. 별 한 개? 뭐 그 정도예요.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고 따로 배추 토핑을 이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당연히 배추 토핑 그 미사사에 파는데 배추 몰드 그걸로 하시면 더 좋죠. 당연히. 더 비싸고 더 이쁜 건데 전 여튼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김치 토핑 만드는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. 되게 쉽죠?